여러분, 나라카 온라인 이게 지금 오늘 무려 오늘부터 18일까지인가요? 30% 세일. 그래서 뭐 거의 공짜야. 지금 스팀에서 30% 세일이거든요. 거의 뭐 공짜다. 공짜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혹시라도 이제 나라카 장인분들이나 고수분들 여기서 숨은 재야, 더 이상 재야의 고수분들 숨을 필요가 없어요. 대회가 열려요. 근데 뭐 스트리머 대회 이런 거 아닙니다. 진짜 고수들, 숨어있는 재야의 고수들.
와, 부모님 결혼기념일 선물로도 너무 좋네요.
상금 금액 알려드려요?
엄청 좋아하세요.
진짜 깜짝 놀랄걸요? 무려 17조롱. 뭔 소리냐? 17억. 17억이에요. 17억. 우승 상금 17억.
플레이어는 본인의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 여러 영웅을 선택하여 즐길 수 있다.
그래서 아마 저는 아직 잘 모르겠는데 성태가 아마 이 나라카 그 대회를 목표로 한번 뭐 참여하는 컨텐츠, 김성태는 진심이 됐죠.
주로 칼창, 단검.
왜냐면 이 친구는 진짜 진심인 게 뭐냐면 그 광고가 아니었어도 계속 꾸준히 했을 거다라는 말도 했고. 어 깜짝이야.
따효나!
어이씨 깜짝이야. 씨.
<laughs> 너 지금 게임하고 있어?
뭐야, 우리 같이 하는 거였어? 아 뭐야, 따로 하는 거야? 나 몰라가지고.
아니 너 들어와 있길래 난 들어왔는데? 이 신챔프 있다는데 신영웅?
나도 그 신챔프 아까 나왔던 거 그거 이번에 사보 한번.
그래! 방금 전에 그 친구 악산이 거의 얍달리급인데 얍달리 그 남자 버전인데 XY 버전 이 무대 앞에
악산이에요 그게. 악산이 한번 가볼까? 이게 뭐 얼굴 그 할 수 있잖아요 원래. 그 알죠 여러분? 자신의 얼굴 넣어서 할 수 있는 거.
되는 게 바로 나라카입니다. 승인!
<laughs> 아니 왜 나 안 닮았어?
요카이. 아이 너잖아! 씨!
아니 이게 왜 나야?
장난하냐? 아니 너잖아!
<laughs>
아니 뭔 소리? 아니 얘 똑같구만 씨.
야 성태야, 너 그거 얼굴 생긴 게 그거지. 이게 나는
아니 뭐 아니 빼박이구만 무슨 소두떡이구만 뭔 소리야 얘는. 아니, 두고 벗겨봐. 잠깐 얼굴 더 보일 듯?
투가 간지인데 이거. <laughs> 아니 이게 빡빡이 뭔데 씨.
아니 너 이거 진짜 민증사진 들어 여기다. <laughs> 개 똑같네. 아니 뭔데?
아니 빡빡이 뭔데 이거.
아니 너 그냥 잘못 눌렀어. 외눈박이로 한번 해볼까 그럼 일단?
아 그게 돼? 외눈박이가 돼?
아니 되긴 되는데.
<laughs>
아니 이게 가능한가? 아니, 이게 되나 이게 되나?
히오스 초갈.
야 오래 걸린다. 어 뭐야?
어 돼?
어?
어 뭐야?
그냥 눈 하고 나오는데?
아니 눈이 이게 하나라서 그냥 억지로 보정해줬는데 이거?
어 뭐야? 아니 저번에 아니 근데 눈 이거 하나로 두 개를 다 유추해서 한 것 같아. 이거 뭐야?
그러니까.
아니 인공지능 미쳤네 이거 보죠.
아니 뭐야?
아 여기서 선별해가지고 아 그치.
그러니까 여기서 4명 뽑고 그 다음에 4명 뽑고 그 다음에 4명 뽑고 해서 12명이 무투해.
선착순으로 하면은 이게 뭔가 변별력이 없으니까. 그치.
어? 이거는
아, 요거 템 맞춰준 상태로 하는 거구나 그냥.
누구 벌써 변신했는데?
저는 졸렬하게 하겠습니다.
누구야? 아, 좀 치는데!
오! 호잇! 야, 잠깐만, 이거 혹시 계속 살아나는 거야?
아!
누구도 날 막을 수
아, 그럼 가 싸워야겠네. 아니 뭐야, 아이씨.
제법이로군.
이거지. 얍달리 이거 아무것도 아니지.
됐다.
와! 와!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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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아! 아니, 나 몰랐어 이게. 아니, 그니까 그냥 계속 배틀하는 건지 몰랐어.
아, 뭐야, 씨! 아, 옆에서, 씨! 아니, 무슨. 아, 벌목하냐고, 씨!
컷!
다리 존나 썰고 있어, 옆에서! 아, 진짜 샌드백이냐?
아, 막았잖아. 아이, 막았잖아.
지옥에서 내가 돌아왔다.
이거 백상현인가?
이거 누구야? 누구야? 이거 김성태 아니야 이거? 개 못하는데? 어, 김성태 같은데 이거?
내가 유도의 화신.
야, 김성태인가 봐 이거. 아! 아니네? 아, 맞아!
뭐야?
<laughs> 아, 진짜.
<laughs> 아니, 뭔데, 씨.
아, 뭐야?
아니, 너 뭔데 주먹질 하냐?
아니 씨.
너 미쳤냐?
야, 나 왜 주먹이 나가지? 아니 잠깐만.
아니, 패링 당했으니까 주먹이 나가지?
아! 와다! 와다! 와다!
아니, 강공격 왜 하나 많은데?
와, 도망가는 거 봐! 맞서 싸워! 도망치지 마! 어.
아니,
아니 <laughs> 김성태.
패링을. 오케이, 백상 이겼어.
아니, 나 몰랐어.
<laughs> 꼴찌 안 됐어.
아, 나 이거 몰랐어 진짜.
꼴찌 안 됐어.
아, 나 이거 알았으면 이렇게 안 당했거든?
오케이.
아, 나 진짜 몰랐어.
딱 꼴찌.
나 진짜 몰랐어.
딱 꼴찌 2kill 2점 2.
아, 나 처음에 몰랐어. 졸렬하게 검기만 날려.
아니다.
내 검을 더럽히지 마.
어?
<laughs> 야, 이거 나 알았어. 얍시 알았어. 뒤졌어 이 인간들. 이렇게 해서 돈 버는구나. 와, 도망간다고 이걸?
내가 바로 타고난 전사다. 귀찮지만 날 탓하지 마라.
<laughs> 아, 진짜.
하나, 너 16등이냐?
왜? 너가 15등이야?
아니.
<laughs>
이게 바로 실패의 쓴맛이라는 건가?
성태야, 너 15등이야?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어? 아니 왜? 내가 너와, 아니 성태야, 네가 한 말 그대로 해줄까? 15, 16등은 게임 하는 거 아니라며. 어? 아이, 아니야. 성태 설마 15등이었어. 성태 설마가? 어? <laughs>
아니, 마지막에 왜
<laughs> 아, 뭐야?
15등이었는데.
아, 성태야!
아, 이번 판은 근데 내가 활약하기 좀 힘든 판이었어.
아니, 뭐야? 성나 성태 16등 뭐야?
아니, 이번 판은 활약하기가 좀 힘든 판이긴 했어. 예.
<laughs> 아니, 니 나와바리라며, 성태야.
아니, 대검이 활약, 아니, 이 맵이 약간 내 주캐랑 좀 안 맞아. 그, 타르카는 좀 맵이 좀 평지에 좀 넓어야 되는데, 그래야 좀 땅을 많이 밟고, 그, 어?
아, 나와바리인데 이게 이렇게 되나? 뭐야, 대진표. 어?
잠깐만, 1대1이야. 나 그럼 이 캐릭 안 할래. 뭐야, 이거?
1대1이야, 1대1이야, 1대1이야. 왕기랑 나랑.
뭐야. 아, 나 캐릭 잠깐만.
늦었어요? 이미 늦었죠?
아, 어? 바꿀 수 있네!
아, 뭐야, 여기서 고를 수 있네.
아, 뭐야. 아이씨. 난 못 고른 줄 알았잖아.
야, 핑계 대봐라, 어디 또 진짜. 이러고서 핑계 대면 그냥.
잠깐만. 어?
뭐야, 잠깐.
나 왜 대검이야?
나 대검, 나 잠깐만 잘못 집었어.
뭐야? 아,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아니, 잠깐만, 어디야?
난 괜찮아.
아니!
이럴 때.
아니, 나 장검 들어야 되는데. 아니, 다시 해, 바꾸고. 나 주 무기랑. 아니, 왜 이렇게 빨리 바꿔? 백성이었어. 어? 싸우고 있어, 아직도? 아직도 싸우고 있다고?
박빙임 밀어내고, 그렇지.
어? 어? 뭐야, 얘 뭐야? 어? 얘 뭐야, 얘 뭐야? 이길 것 같은데? 이기는 거 아니야? 야, 무기 없어, 무기 없어!
어?
어? 어? 맨손으로 이긴다.
아!
놀래라, 진짜 이긴 줄 알았다.
아, 진짜, 야!
놀래라.
아, 야, 이거 이길 수 있었는데, 아!
깜짝이야, 놀라는 줄. 아, 얘 이기는 줄. 뭐야?
아, 진짜, 아니, 이거, 아, 너무 아까운데, 진짜로, 아!
천마신교 이겼어? 아, 천마신교 이겼다고? 어? 아, 뭐야?
아, 이거 진짜 아쉽다, 아.
이거 1대1이지. 너 진짜 나 만나지 마라.
1대. 여러분, 마지막 1대 오케이.
풀로 넘치나봐.
나한테 죽으면 그래도 명예로운 죽음이 될지도 모르겠다.
백상현, 넌 진짜 지금이라도 귓말 넣었어?
<laughs> 와, 진짜 뭐야, 아니, 진짜.
블레이드만 귓말 넣으라고. 너 죽었어! 너 진짜!
야, 야, 너 뒤졌어, 이거 진짜.
너 각오해! 너 진짜 죽었어!
너 진짜. 야, 너 잘 만났어, 김성태, 씨.
8강! 8강! 여러분들! 잠깐만, 나 이거, 아, 이거 투표하고 싶은데.
야, 너 뚝배기 날아갈 줄 알았다, 이번에.
예측, 잠깐만, 기다려. 너 죽어!
젊은 주캐릭 간다. 이제 내 패링 맞고 어질어질할걸?
뭐야!
얼.
왜 테나이가 아닌데!
벌써 밑밥? 와!
괜찮아.
바로 컷! 어디서? 어? 무게 없죠? 어, 뭐야?
아, 또 있죠?
어이! 어디서? 어이!
알았어! 어디 피를 먹어, 이 새끼가!
어디서? 아! 아니 잠깐만.
차!
아니 대도 들잖아 치사하게.
백상현! 어퍼컷! 대감!
아니 진짜.
보고 배워, 상현아. 이게 8강이야. 이게 8강이 공기고. 배울 생각을 해야지. 너 그렇게 하면 발전이 없는 거야, 백상현. 어딨어?
<laughs> 진짜 어이가 없다.
아, 개까비. 아.
진짜 어이가 없다. 저게
역시 은짱. 아.
8강이란다.
홍학이었다.
예병할.
8강 나왔다.
저희 끝.
아니, 아, 왜?
아, 멸망전. 아, 진짜 게임.
어? 왜? 아니, 쫄이 아니라, 아니, 내가 왜?
아, 이거 진짜. 아, 2선 3판 2선. 원래 3판 2선이잖아요. 오케이, 내 주맵.
뭐야?
같이 싸우자.
일로 와!
어?
어디서 건방지게. 컷!
어?
컷! 어? 야, 씨. 뭐야? 어? 아니, 잠깐만. 아! 뭐야!
게임 두 번 해버리기! 이거지! 이게 포함세대야!
아니, 쟤 원래 피
어리둥절하죠?
없는데? 아, 뭐야, 저기 있구나. 일로 와! <laughs> 야, 뭐야, 채채웠어, 얘.
채워야지, 그러면.
찔러, 찔러, 쑤셔! 오!
이럴 때
로아!
오케이, 피해주고. 와!
로아!
아!
일로와, 이놈의 새끼! 일로와!
아, 미친!
대가리 대!
아니! 아니!
일로와! 일로와! 눌러라, 어디!
아니! 아니!
매치기!
아!
끝나기 전에 맺혀버리기!
아!
일로와!
아!
일로와! 일로와! 어디다 죽여줄까? 이놈의 새끼!
아니, 아니, 뭐야!
죽었던데 또 죽어라! 어디?
아니, 이거 반칙이잖아!
어디? 뭘 반칙이야!
아니, 궁극기가 어딨어!
1대1 반칙이 어딨어? 너도 쓰든가, 궁! 너도 궁 쓰든가!
아니, 원래 아!
맞죠? 당황했죠?
쑤셔, 쑤셔! 오케이, 바로 걸렸지? 컷!
어?
다음.
아니, 왜 이렇게 세? 뭐야?
잘 못해.
아니, 백상현식.
아니, 위에 있다고!
백상현 다워. 백상현 다워, 진짜. 어?
왜? 후달려? 아.
와!
아, 네!
맞아 봐라! 자식아! 어?
못 맞추죠? 못 맞추죠?
<laughs>
일로와!
야, 도망쳐.
내 턴이야, 임마!
야, 씨! 야, 졸려란 놈아!
어딨어, 이놈 새끼?
야, 씨.
이놈 새끼 어딨어? 어디 숨었어? 일로와!
<laughs> 와!
나왔다, 이놈!
아! 아! 아니, 씨.
일로와!
아니, 야, 이게, 야, 이 숨바꼭질이지, 뭐야, 이게!
일로와! 이렇게 느려, 씨! 일로와! 일로와!
<laughs> 아니, 아니, 언제 끝나?
일로와! 어딨어?
야, 언제 끝나?
와, 일로와! 너 일로와! 너 일로와, 이놈 새끼!
아니. 야, 끝났어.
일로 안 와?
끝났어, 끝났어. 야, 저도 어디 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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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막았잖아! 아니, 왜 쟤가 차?
대가리!
아니, 진짜 쟤가 없었는데 왜 쟤가 차냐고!
뚝배기! 3대1!
아니!
만세!
아니, 궁극기가 너무 야비하잖아! 아니, 궁극기 있는 버전인지 알려줬으면 내가 이겼지!
아주 뭐, 대도 않는 패링 치려고? 대도 않는 패링 치려고 막 눌러대는 거 봐라.
아니, 진짜!
같이 눌러야지, 동시에 당연하.
아니, 궁극기가 있는 게 반칙이잖아!
그래야 패링이 나가는 거야.
아니, 저거 진짜.
막 누르니까 안 나가지, 당연하.
<laughs>
막 누르니까. 역시 우리 광고주님의 눈은 틀리지 않았어요.
아니, 이거 진짜 신경했으면 진짜.
역시 고인물들의 눈은 틀리지 않았어요. 응? 그냥 조심스럽게 대놓고 걸으셔도 되는데 그냥 딱 내가 이길 거라고 예측하시잖아. 응. 나 포화도 세대야. 나 1대1로 격투 게임 얼마 많이 했는데 어딜. 밀려면 내가 얘기했잖아. 탱커라고. 이제 그게 사실이 되는 거야.